약을 시작하셨기 때문에 약을 평생 드셔야 된다라는 것은 사실 조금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생활 습관을 어떤 식으로 교정을 하는 것이 중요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주대병원 순환기내과의 박진선입니다. 최근에 국내 데이터에서도 보면 고혈압 환자 수들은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치료를 잘 하지 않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혈압의 경우는 당장 증상이 없다고 하더라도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협심증 등의 이런 혈관 관련된 질환들을 많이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조용한 살인자라고는 별명으로 많이 불리고 있습니다. 생활 습관을 어떤 식으로 교정을 하는 것이 중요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가 우선 소금 섭취를 줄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국인을 대상으로 해서 보게 되면 평균 소금 섭취량이 하루 한 12g 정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약 6g 정도로 낮췄을 때 수축기 혈압이 보통 4에서 9mm 머큐리까지 감소할 수 있다는 여러 증거들이 있기 때문에 소금 섭취량을 감소하는 것이 이제 혈압 관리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추운 날씨에 저희가 이제 따뜻한 국물 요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더 많이 찾게 되는데, 이런 요리에서 소금의 섭취량이 더 증가하기 때문에 겨울에는 특히나 이제 혈압 관리에 좀 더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식단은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는 것이 좋으냐? 대시 다이어트라는 식단들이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Dietary Approach to Stop Hypertension이라고 해서 고혈압 관리 식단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서도 소금 섭취량은 감소시켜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보통 2.3g 정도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국내 이제 섭취 식습관에서 이거에 맞춰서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가이드라인에서는 일단 6g 정도로 줄여도 혈압 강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고지방 섭취를 줄이고 채소류라든가 과일류의 섭취를 증가시켜라 라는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실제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과일 섭취를 늘리는 것이 당 조절에는 또 도움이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환자 개개인의 가지고 있는 질병에 따라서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운동에 대한 것들을 저희가 지속할 필요가 있는데요. 보통 저희가 중등도 이상 강도의 운동을 하루에 30분 이상 정도, 그리고 일주일에 한 5에서 7회 정도로 꾸준히 하는 경우에 혈압 강하 효과가 한 5mm mercury 이상 지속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운동에 대해서는 꾸준하게 생활 습관을 교정하는 것이 필요하겠고, 근력 운동이냐 유산소 운동이 어떤 것이 좋겠느냐라는 것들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하는 식의 운동들이 일시적으로 혈압을 올려서 위험하지 않겠냐라는 그런 것 때문에 금지했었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근력 운동으로 인해서 올라가는 혈압이 크게 영향을 주지 않고 장기적으로는 혈압 강하 효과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근력 운동을 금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육량을 유지하는 것 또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건강한 방법이라서 어느 한 운동만을 고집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적절히 지속하시는 것이 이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체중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이 있게 되는데요. 비만한 환자분들이 상대적으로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혈압이 높은 경우가 많은데, 비만한 분들에게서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이런 내분비적인 문제들로 인해서 혈관 기능이 감소하면서 혈압이 더 올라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적절한 저희가 BMI라고 해서 체질량 지수는 25 정도를 미만으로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보통 이제 체중을 1kg 정도 감소시켰을 때 수축기 혈압이 약 1mm mercury 정도로 감소한다라고 하니까, 만약 10kg의 감량을 했다라고 하면 고혈압약 한 알 정도를 줄일 수 있는 그런 효과들을 볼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혈압약 복용에 대한 이야기들을 드리고자 합니다. 대부분 증상이 없으신 분들이 많아서 혈압약 복용을 굉장히 꺼리시는 경우들도 있고, 혈압약을 한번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들이 있어서 일단 복용 시작 자체를 거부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약을 드시고 또는 생활습관을 교정하면서 혈압이 안정화되고 정상으로 되는 경우에는 약제를 감량하고 일부에서는 중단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고혈압이라고 하는 것은 좋아진다고 하더라도 없어지는 질환이 아니라 평생 관리해야 되는 질환이기 때문에 혈압을 계속 측정하고 계속 그 생활습관 유지하는 것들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생활습관을 계속 유지하는 거에는 사실은 굉장한 노력이 필요하고, 또는 나이가 또 들면서 혈압이 더 증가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약제를 중단하시지 못하고 평생 드셔야 되는 경우가 많을 뿐이지, 약을 시작하셨기 때문에 약을 평생 드셔야 된다라는 것은 사실 조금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이제 영양제들은 매일 드시면서 고혈압약은 거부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비타민 드시는 것처럼 향후에 질환들을 예방한다라는 생각으로 꾸준하게 복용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혈압 관리는 건강한 생활 습관에 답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혈압으로 진단받으신 경우에 너무 절망하지 마시고 생활 습관도 교정하시고 꾸준히 관리하시는 게 향후에 이제 이런 합병증 예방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